너무 정신없이 나와 가지고 지금 토스트도 지금 여기서 먹고 있어요. 땡땡 등교를합시다 아이만다. n e o e a y hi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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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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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Let's go. Let's go. <laughs> 아 진짜 지금 보니까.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었어요. 우선 지금 내려서 다시 가려고요. 핸드폰 배터리가 10%밖에 안나와서 지금 큰일 났어요. 진짜. 열심히 역으로 갈아타러 갑니다. 아, 집 간신히 도착했어요. 이제 이모랑 고기 구워 먹으러 갈 거예요. 그래도 온지한달 넘어가는데 고기를 한 번도 안 먹었더라고요. 어제 갑자기 문득 생각나서 먹고 싶길래 같이 먹으러 가자 했어요 이모한테. 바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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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봅바다 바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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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빵바다 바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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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I e e d like a, a, a cartoon when I was t w e e 드디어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 저녁에는 이모랑 둘이서 다음 주에 제 생일이어서 이른 제 생일 저녁을 같이 하기 위해서 다운타운에 가서 스시를 스시를 먹기로 했어요. 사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. 지금 2시밖에 안 돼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조금 잘까 고민 중이에요. 한 2시간 잤나? 좀 많이 잤고 그리고 이제 이모 만나러 한 10분 안에 나가려고요. 그러면 우선은 출발 준비를 마저 해보까요 It's my first time! 기이스처 이거 내 볼데이드너인 거지? 그렇지. Thank you. 그럼 뭐 디저트, 뭐. 디저트도 깔끔하게 가볼 네. 거지? 그런데 네. 밥을 먹고 집에 왔습니다. 내가 누 몰라요. 여기 캐나다 와가지고 스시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진 못했는데 너무 맛있게 잘 먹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 내일은 원더랜드를 가는 날이에요 12년 만에 원더랜드 가는 것 같은데 원래 겨울 기간 동안은 닫아있는데 윈터 페스티벌 해가지고 오픈하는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아관 친구들이랑 다 같이 가기로 했기 때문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늦었으니까 그리고 술 마셔서 졸려가지고 언능 자야 될것 같아요. 그러므로 바이. 진짜 캐나다가 하늘이 기똥차요. 안녕오겠습니다 <믿> 음, 아침 먹기 힘드네 Wait, can you do it again, please, p l e Can you do it again? One, two, t h r e Hey, reporter, where are we going to? Wonderland. Well, maybe first Tacos. <laughs> we're going to Tacos first. Yeah. And then? Yeah. Where? Wonderland. <laughs> this is so bad. asking me questions <laughs> about <laughs> 창역에 도착해서 버스를 또 타러 가야 돼요. 참시겠 지금 5시 8분인데 원래 5시 오픈인데 지금 한 20분 더 가야 돼요. 가봅시다. 오이 하이. 파이널리. After Jorge made us last <laughs> I know. It took like 2 and a half hours here to get here. <laughs> We'll be chilling and having a good, good time. Santa's coming to visit. No, he wouldn't miss this in Christmas times. Chilling and having a good, good time. Doesn't matter if the snow is warm. Santa's gonna come and join us in this song. Hey! 이모집 도착했어요 이번 브이로그는 끝 빠이